안녕하세요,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입니다. 예, 오랜만에 폭탄머리로 돌아왔죠. 예, 그리고 오늘 어, 댓글 많이 달아주셔야 돼요. 예. 매일 촬영에 열심히 촬영에 힘쓰고 있는 옐로우 초콜릿의 오늘 생일입니다. 후! 축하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악플 슬픈 거 아시죠? 예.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크로스오버를 실제로 이용하는 방법을 한번 여기 저 헬퍼 다이아몬드 군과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번에 이었던 기억나시나요? 크로스오버 기억나시죠? 상대방을 크로스오버의 기본은 그쪽 방향으로 정말 가는 느낌이 들어야지 상대방이 꺾이거든요. 무슨 말이냐, 제가 미리 얘기를 하지만 오른쪽으로 돌파를 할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가는 느낌이 정말 있어야 돼요. 처음부터 크로스오버를 한다고 생각하면 이 사람은 손만 내밀고 그냥 이렇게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정말 한 번은 오른쪽도, 오른쪽도 이렇게 파고, 아시겠죠? 이런 파는 느낌을 상대방에 줬다면 그때부터는 크로스오버도 들어가는 거죠. 똑같이 그런 느낌을 똑같이 이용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제 이걸 이용해서 이 일단 오늘은 오늘 강좌의 포인트는 오른쪽 크로스오버를 먼저 할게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나가는 크로스오버를 이용한 슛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금처럼 다시 한번 driving으로 파는 방법은 두 가지죠. driving도 오른쪽으로 이렇게 two foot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요. 여기에서 조금 어려운데 one dribble이 좀 길었죠. 자세만 여기서 잡아주세요. 여기서 꺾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요거게, 요게 지금 천천히 해서 어색한데 빠르게 하면 traveling이나 carrying the ball이나 전혀 아니거든요. 다시 오른쪽 이렇게 되는 거죠. 두 번째로 one foot running step이 있겠죠. 바로 드리블 쳐서 이렇게 이렇게 왼발로 오른손 레이업처럼 뜨는 방법이 있고요. 이렇게 뜨는 방법이 있겠죠. 빨리 해볼게요. 근데 꼭 정해진 건 아니니까 나오는 대로 그냥 본능적으로 하시면 돼요. 지금 다시 왼손에서 왼손 이렇게 왼손으로 하면 또 block이 안 당하겠죠? 타이밍에 맞춰서 이런 식의 driving이 있고요. 후, 숨 좀 쉬겠습니다. 근데 driving만 하면 또 상대방이 파악을 하죠. 똑같이 약간 뒤로 빠질 거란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 제가 driving을 계속 했어요. 똑같이 이런 식으로. 오케이, 다시 크로스오버에 이어서 슛으로, 이런 식으로 슛으로 이용할 수가 있겠죠. 근데 진짜 운동 능력이 탑급이다, 수비수가. 이거는 일단 아직 오늘 강좌는 아닌데요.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보세요. 미리 말 안 하고 얘기하겠습니다. 운동 능력이 탑급이라 저의 점프슛까지도 다가오는 거예요. Hesitation이죠. 보셨나요? 크로스오버에서 저 슛 쏘려고 이런 식으로 hesitation이죠. 한 템포를 죽여서 슛 쏘는 척 한 번 저 치고 달리는 거죠. 자세히 보세요. 천천히 해볼게요. 상대방은 크로스 오버를 해서 이렇게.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저는 연습이 많이 그래도 조금 돼 있어서 팔을 좀 뺄 수가 있거든요. 좁게 치면 무슨 하는지 알지만 상대방이 뒤에서 칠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길게 뺐다가 슛 쏠 때 빨리 당겨오거든요. 보세요. Hesitation만 해볼게요. 크로스오버 이렇게 많이 당겨왔다가 빨리 데리고 와서 슛을 쏘죠. 오케이, 이렇게 이런 방법들이 있고요. 세 가지 제 설명이 좋았는지 안 좋았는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케이, 또 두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 다리 사이 드리블이랑 비하인드 드리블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리 사이 드리블은 크로스 드리블 아시죠? 평범한 크로스 드리블에 다리를 타이밍에 맞춰서 해주시면 되죠. 다시 연습할 때는 다리 사이 평범하게, 왼쪽도 평범하게. 하나, 다리 타이밍에 다리를 일부러 넣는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편하게 편하게, 아시겠죠? 그래서 하나, 연습 방법은 이런 식으로, 둘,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실전으로 쓰는 거 대충 보여드리면 이거는 나중에 할 거지만 제자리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사람을 치고 나가는 느낌이 들어야 될 거예요. 그리고 비하인드 드리블 연습 방법은 이렇게 걸으면서 이렇게 볼 handling을 해주시는 거죠. 그러다가 편하게 놓는 거예요. 잡다가 뒤에만 찍어주세요. 이렇게 하나, 둘, 잘 된다. 좀 빠르게.
똑같이 왼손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럼 이제 왼손도 하나, 둘, 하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방법은 이렇게 대각선을 치다가 비하인드, 대각선을 치다가 비하인드, 대각선을 치다가 비하인드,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죠. 일단 이건 간단하게 보여드리고요. 예, 일로 오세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오늘 마지막 거는 너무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셔서 between the leg이랑 비하인드 드리블을 선보였고요. 오늘 했던 크로스오버 다시 설명드릴게요. 보세요. 크로스오버를 하고 나서 돌파 방법은 세 가지가 있었죠. 하나, 해서 two foot으로 뛰는 왼손 two foot. 두 번째, 오른손으로 뛰는 원래 정박 스텝이죠. 세 번째, 스텝이 다 달라요. 이 스텝, 왼발 레이업으로 뛰는 이 세 가지가 있었고요. 슈팅, 크로스오버로 상대방이 뒤로 가는 거 보면서 슈팅. 근데 이 사람이 나의 슈팅까지 파악했다. 크로스오버에서 슈팅하는데 다시 hesitation. Hesitation만 다시 보여드릴게요. 크로스오버에서 슛 쏘려고 하는데 쫓아왔을 때 한 발 뒷발을 차주시면서 밀고 나가는 거죠. 요거 연습하시면 정말 효과적인 플레이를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오늘 구월 사일 옐로우 초콜릿 촬영해주는 잠깐 제가 인사. 매일 촬영만 해서 궁금하셨죠? 누군지는 아실 거예요. 오케이, 생, 생일 레이업이라도.
해야, 해야 되죠?
생일 덩크?
어, 어, 힘드네요.
어, 예. 예, 생일 축하하고요. 오케이, 오늘 헬퍼로 열심히 수비를 해준 다이아몬드 인사하시고.
네, 반갑습니다.
예, 뭐, 언제쯤 저희 또 시범, 쇼케이스 같은 게 점점 준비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공지 올려드릴 테니까 좀 오셔서 같이 즐길 수 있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머리가 좀 너무 단정하지 않죠? 이해, 이해 좀 해주시고요. 예. 지금까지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이었고요. 다음에 어, 댓글을 좀 디테일하게 적어주시면, 너무 포괄적이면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슛 같은 거는 어, 제가 안 하는 이유가 슛폼 자세 빼고는 특별히 강좌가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제일 어려워하는데 연습이 답이다. 슛은 뭐 드리블도 연습이 답인데요. 모션이라도 이런 거 있지만 슛 자세는 그 자세가 잘 되는데 안 들어가면 그건 연습밖에 없거든요, 방법이. 아니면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힘을 키워서 비거리를 늘리시던지 그 둘 중에 하셔야 되니까요. 예, 좀 이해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